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도 이제 예비 고2죠. 확률과 통계 특강 수업을 맡은 수학 강사 최훈이라고 합니다. 확률과 통계 수업에 대한 간단한 이제 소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수업의 어떤 진행되는 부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수업의 세부적인 내용들은 블로그를 통해서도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영상 외적으로 좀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강의 계획표에 이제 제 연락처를 첨부해 드릴 텐데 그쪽으로 이제 문의를 주시거나 혹은 블로그를 참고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은 간단하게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한 소개, 그리고 강의 계획표를 보면서 일정을 안내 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수업에 대한 일단은 개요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1회 특강으로 진행되는 수업이고요. 금요일 오후 2시부터 5시로 진행이 됩니다. 이 시간은 1시부터 4시까지로 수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후에 앞타임에 이제 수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교재는 마플 교과서 확률과 통계 이제 하나로 정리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이제 수업 개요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정규 수업과 동일하게 진행이 되는 패턴은 똑같습니다. 일단 학생들이 등원을 하게 되면은 개인별 오답 프로파일 작성하게 되고 데일리 테스트 진행하게 되겠고요. 이 데일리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특강이다 보니까 문항수가 조금 이제 적을 거예요. 한 5문제에서 10문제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일리 테스트가 끝난 뒤에는 과제에 대한 어떤 질문들이 있겠죠. 그 질문 번호에 대한 해설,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접근하면 좀 더 좋은 풀이가 있을지에 대한 어떤 분석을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자, 그 뒤에는 이제 개념 설명하고 나서는 앞에 이제 봤었던 테스트에 대한 간단한 해제 후에 과제를 알려주고 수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 패턴 자체는 정규 수업하고 좀 비슷하기는 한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미니 모의고사가 항상 매일 있는 거는 아니고 진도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제 이틀에 한 번 정도로, 2주에 한 번 정도의 형태로 진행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수업 때 좀 어느 정도 유동적으로 바뀔 수 있다. 요거 좀 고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수업에 대한 이제 컨셉인데요. 사실은 이제 학기 중에 내신 대비를 위해서 겨울방학 때 개념을 완벽하게 완성한다. 이게 이제 이번 특강의 어떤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개념 수업 교재가 정말 좀 탄탄한 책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보다 사실 더 얇은 책으로 해서 빨리 끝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책이 얇다라는 거는 그만큼 어떤 개념에 대한 내용이 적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그러면 학기 중에 내신 대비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뭔가 내용을 정리해야 되고 막 못 봤던 개념들이 생겨서 그걸 찾아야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좀 두껍긴 하지만은 마플 교과서를 통해서 3월 학기 시작 전에 확률과 통계 1회독을 위한 이제 최적의 개념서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이걸 통해서 완벽하게 좀 개념 정리를 하고 난 뒤에 3월 달부터는 이제 내신 대비 체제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종종 이 교육청과 이제 평가원에 있는 기출 문항들, 최근에 뭐 수능 기조가 반영된 이번 올해 이제 뭐 6월이라든가 9월 이제 평가원 문제들, 그리고 시중에 이제 뭐 돌아다니고 있는 여러 모의고사 문제들 중에서 좋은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이제 풀어보면서, 왜냐면 그 내신에서도 얼마든지 반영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풀어보면서 아, 문제가 좀 심화로 나가게 되면 심화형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구나 라는 거를 조금 이제 경험을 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겨울학기 동안에는 일단 1차적인 목표는 개념을 완성하는 수업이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뭐 오답 프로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미 정규 수업하고 동일하게 진행되는 부분이라서 크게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기보다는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서 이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등원을 한 학생들은 이렇게 제가 각각 프린트를 나눠주게 되면은 여기에 본인의 교재, 지금 여기는 이제 고쟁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플 교과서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마플 교과서에 틀린 번호를 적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확인을 하고 저희 뭐 조교 선생님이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작업을 해가지고 오답 문항을 만들어서 다시 개개인별로 프린트로 배부하게 됩니다. 그 프린트의 모습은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개인 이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이렇게 틀린 문제만 따로 빼가지고 배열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풀어보면서 일단은 내가 계산 실수를 한 건지 아니면은 어떤 개념의 문제가 있었던 건지 피드백을 해나가는 시간을 이제 가지게 될 거고요. 이 오답은 매번 제가 수업 때도 강조하지만은 다른 뭐 수학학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거 오답을 안 한다라는 거는 사실 실력 상승을 절대 기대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자기가 어디가 취약한지 냉정하게 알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지 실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반드시 좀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강의 계획표 이제 보시면서 대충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 이제 확률과 통계 특강 수업은 총 7회에 걸쳐서 이제 진행이 되겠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번 수업에 한 단원 정도 나가는 걸로 일단은 진행이 될 거예요. 다만 회차별로 좀 정리해야 되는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두 단원을 이제 한 타임에 이제 나갈 수도 있고요. 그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이항 정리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확률의 뜻, 여기 부분 자체는 초기 내용이 사실 그렇게 많이는 없고 암기를 해야 되는 몇 가지 공식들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두 단원을 하나로 묶어서 진행을 해도 괜찮고요. 덧셈 정리와 곱셈 정리도 마찬가지로 묶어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거예요. 다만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좀 힘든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배웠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통계 파트를 굉장히 문제를 잘 푸는데 이 확률과 통계에서 처음 배우는 친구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그리고 가장 개념 잡기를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통계 파트예요. 위에 확률 파트라든가 경우의 수 파트는 수학 하에서 어느 정도 일단은 경우의 수 한번 공부를 하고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확률도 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중학교 2학년 때 대략적으로 확률이 어떤 거다라는 느낌은 잡지만은 이 통계 부분은 우리가 이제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배웠던 거하고는 좀 내용은 같지만은 그 깊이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좀 시간 안배를 여유 있게 했습니다. 사실 여기를 뭐 그냥 이틀 안에 그냥 다 봐버리는 곳도 있고요. 뭐 어떻게 뭐 하루에 그냥 통계 그냥 싹 다 끝내버리는 이제 그런 이제 그 과정도 있겠지만은 사실 그것보다는 기왕 배울 때 조금 시간 투자를 해가지고 이 부분을 충분히 숙지하고 한 번만 개념 정리 완벽하게 하면 여기는 사실 그 뒤에는 좀 내가 지나고서도 쭉쭉 중간에 이제 꾸준히 한두 문제씩만 계속 풀어줘도 충분히 이제 머릿속에 기억이 남거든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는 좀 통계 파트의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해가지고 정리해 나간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 같은 경우에는 통계적 추정에 대한 개념 정리하고 나서는 마플 교과서에 있는 이제 연습 문항을 같이 좀 다 풀어보면서 수업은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번에 걸쳐서 이제 수업이 진행되면은 학기 중에는 이제 어떻게 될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블로그에도 이제 공지가 올라가겠지만은 수요일과 그리고 토요일에 이제 확률과 통계 이제 내신 대비 반 수업이 열릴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일에 한 번 오는 반이 있고 토요일에 한 번 오는 반이 있고 반이 이제 요일마다 이제 학생들이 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개의 반이 개설이 될 텐데 중간고사 이후에는 반이 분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수요일 내에서도 반을 좀 나눠야 될 경우가 생기게 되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학교별로 시험 범위가 달라져요. 보통 중간고사까지는 중복조합, 여기 위에 보시면은 중복조합 혹은 이항정리까지 나가는 학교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중간고사 때까지는 이 시험 범위에 대한 게 거의 차이가 없는데 기말고사부터 해서 그 다음에 이제 2학기 넘어가서 중간기말까지 해가지고 어떤 학교는 그냥 한 학기 내에 끝까지 다 끝낸 다음에 2학기 때 다시 넘어가서 전범위로 가는 학교들도 있고요. 어떤 학교는 1년 동안에 이 커리를 그대로 가져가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기말고사부터는 학교별로 시험 범위가 조금 필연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학교가 동일한 진도에 맞춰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분반을 좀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 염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3월달 되고 학교에서 이제 시험 범위가 어디까지라고 공지가 나와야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분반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정도만 열어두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이제 수업에 대한 기타 자세한 부분들은 첨부해드리는 강의 계획서에 제 이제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제 연락 주시거나 문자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도 가능하고요. 혹은 이제 블로그 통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학 강사 최훈이었습니다.